이번 영상에서는 코딩이 궁금한 초등학생들을 위한 추천 사이트 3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대로 코딩과 컴퓨팅 사고력을 배워볼 수도 있는 사이트이면서 모두 무료로 배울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첫 번째 사이트는 code.org입니다. 그래서 검색창에 code.org를 입력을 하시면 네, 첫 번째 나와 있는 검색 결과를 통해서 네, 들어가실 수 있고요. 먼저 제일 위쪽에 있는 강의 목록을 클릭을 해서 살펴보시면 네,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 다양한 과정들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 과학에 대한 기본 과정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시 위로 올라가셔서 강의 목록 옆에 있는 안내도 한번 클릭을 해 볼게요. 여기 살펴보시면 code.org는 비영리 단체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목표는 모든 학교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컴퓨터 과학을 배울 기회를 가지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내용도 나와 있고 그리고 아마존이나 페이스북, 구글 같은 기업들이 이곳에 기부를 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토리나 다른 내용들도 더 살펴보시고 네, 강의 목록도 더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사이트는 소프트웨어 놀자입니다. 그래서 검색창에 소프트웨어 놀자를 입력을 하시고 네, 제일 첫 번째로 나와 있는 검색 결과는 블로그이니까요. 그 아래에 있는 사이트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고요. 소프트웨어 놀자는 네이버가 설립한 커넥트 재단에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고요. 그래서 맨 위에 있는 뭐 알아보기 옆에 집에서 배워요에 영상으로 만나는 소프트웨어, 놀이로 배우는 소프트웨어 이 두 가지 메뉴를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시면 초등학생들이 자신에게 맞는 과정을 찾아서 배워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메뉴부터 시작을 해서 다른 메뉴들도 시간이 되시는 대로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으로 세 번째 사이트는 EBS 소프트웨어인데요. 우선 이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솝이라고 먼저 그냥 입력을 할게요. 그러면 이솝 EBS 소프트웨어라고 검색 결과가 나오고요. 네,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네, 이 사이트에도 여러 가지 동영상과 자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시간이 되신다면 메뉴를 하나씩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중에서도 우선 처음에는 EBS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영상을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메뉴들 중에 소프트웨어 지식을 클릭을 하시고 교양 상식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네, EBS에서 자체 제작한 그런 영상들이 네, 여기에서 한 곳에 모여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되시면 물론 다른 메뉴들도 한 번씩 클릭을 해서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세 가지 사이트 외에도 초등학생이 무료로 해볼 수 있는 사이트들이 생각하신 것보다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서도 꼭 살펴볼 만한 사이트 세 가지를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지금 소개해드린 사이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거나 아니면 다른 또 더 좋은 사이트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